안녕하세요, 무진공방입니다. 크롬하츠 플로럴 클래식 팔찌 또 깨끗해져서 왔습니다. 며칠 전에 크롬하츠 페이퍼 체인 팔찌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되어서 유화 작업 들어왔었는데요. 오늘도 이 크롬하츠 팔찌가 이렇게 되었습니다. 폴리싱 작업 맡기셨는데 이렇게 깨끗하게 유화를 다 빼서 왔다라고 합니다. 그 이게 유화 싹 빼는 것도 사실 쉬운 작업은 아닌데요. 정말 깔끔하게 작업을 잘 하셨어요. 그 이제 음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수리 맡기실 때 꼭 의사를 전달해 주셔야 돼요. 이 디자인이 어떤 거다, 얘는 검정색 유화가 먹힌 거다 라고 얘기를 해 주셔야지, 이제 저희는 크롬하츠 주얼리를 많이 하니까 얘가 이제 검정 유화를 살리고 민자 링크랑 이제 유화 없는 부분을 깨끗이 해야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국내 주얼리에서 이렇게 검정 유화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꼭 이렇게 수리 맡기실 때 의사를 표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세척해 달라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유화하고 폴리싱 작업해서 원상태로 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진공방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무진공방입니다. 크롬하츠 플로럴 클래식 팔찌 깨끗했죠? 깨끗했던 거 이렇게 유화 입히고 다시 폴리싱 작업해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. 폴리싱 작업하면서 미세한 스크래치들도 깨끗하게 다 제거가 되니까요. 새 팔찌와 다름없죠? 우리 고객님은 팔찌 비교적 깨끗하게 착용하신 편이라서 큰 찍힘이나 이런 거는 없습니다. 크롬하츠는 뭐니뭐니 해도 검정 유화가 가장 매력입니다. 이렇게 흑과 백이 되어야 하는 게 크롬하츠 주얼리의 장점이랍니다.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. 네, 다 유화랑 폴리싱 작업해서 우리 고객님 이제 찾아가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